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자취를 감춘 이후 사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야생 황새가 사계절을 나고 있습니다. 충남 천수만에서 예산의 방사 황새들과 함께 머물고 있는데 내년 봄 짝짓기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조상완 기자입니다.
천수만 한가운데 습지에 황새 네 마리가 느긋한 모습으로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. 미꾸라지는 물론 메뚜기 같은 곤충도 어렵지 않게 잡아먹습니다. 지난 봄부터 다섯 마리가 함께 움직이는 것이 눈에 띄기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무리를 유지하고 있는데 한 마리는 잠시 경기 시화호 쪽으로 떠나 있는 상태입니다. 특히 무리 가운데 한 마리는 다리에 아무런 표식이 없는 지난해 가을 북쪽에서 내려왔다 정착한 야생 황새입니다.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충북 음성에서 포수에 의해 희생돼 자취를 감춘 이후에 무려 사십칠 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온전히 사계절을 난 첫 번째 황새입니다.
이 황새가 가을까지 머문 것은 정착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, 어, 이것은 예산에서 방사된 황새들이 무리를 이루어주면서 도움을 주었다고 판단됩니다.
지금까지 황새들이 주로 겨울을 나는 곳은 천수만과 순천만 등 전국에서 대여섯 곳이나 되지만 천수만을 정착지로 삼은 데는 최적의 활동 여건을 갖췄기 때문입니다.
황새들이 머무를 수 있는 충분한 넓이가 되고요. 또 그만큼 황새들이 먹을 수 있는 먹이가 풍부한 것이 천수만이기 때문입니다.
또 네 마리 무리 가운데 야생 황새가 포함된 두 마리는 잠시도 떨어지지 않는 등 유독 가까운 사이를 뽐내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 여름 이후 수컷의 야생 황새와 암컷의 방사 황새가 부쩍 가까워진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르면 내년 봄 짝짓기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.